안녕하세요. 코딩 알려주는 잉 누나예요. 여러분들, 내가 진짜 괜찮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어떻게 각 분야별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내가 팀 프로젝트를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이라던가, 아니면은 나는 혼자 공부하기에는 너무 작심삼일이고 끝까지 하지도 못하고 좀 내가 공부하고자 하는 거를 팀을 모아가지고 좀 스터디를 진행을 할 수 없을까? 라는 고민이 있는 개발자들을 위한 서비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렛플이라는 서비스입니다. 짜잔! 이게 바로 렛플이라는 서비스입니다. 팀 프로젝트 헤매지 말고 그냥 렛플 해. 여러분들이 이 로고에서도 보실 수가 있다시피 여러분들 팀 프로젝트를 하는 데 있어서 그 모든 프로세스를 이 렛플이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렛플에서는요, 13,000명 이상의 유저가 있고요. 이 유저의 95% 이상이 바로 20, 30대 굉장히 젊은 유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렛플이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출시했던 서비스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고, 또 어떻게 그걸 완성했는지 노하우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열려있는 다양한 모임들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에 보시면은 이 렛플에서 활동하고 있는 유저들의 정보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렛플이라는 서비스가요, 한 50% 정도의 유저가 개발자고요. 나머지 50%가 이제 기획이나 디자인 쪽, 뭐 사업 전략 쪽 이런 비개발 직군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프로젝트를 하시면서 내가 필요한 개발자, 또 개발자뿐만이 아니라 내가 필요한 뭐 디자이너라던가 뭐 개발자끼리 디자인 고민하면 너무 힘들고 제품이 안 예쁘잖아, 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디자이너라던가 또는 기획자라던가 PM이라던가 여러분들 여기 와서 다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 팀 프로젝트 올리고 스터디 인원 구하고 요 과정 모두가요, 그냥 무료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뭘 해야 되겠어? 제일 중요한 회원가입을 해야겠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가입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다양한 옵션을 통해서 가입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요. 또 렛플은요, 이게 그냥 가입뿐만이 아니라 전화 인증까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제 랜덤한 뭔가 신원미상에 알 수 없는 이런 유저분들을 받는 게 아니라 전화 인증까지 완료된 유저분들을 받는다는 점 알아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뭐 네이버 아이디로 가입을 한다던가 카카오톡 아이디로 가입을 하시면요, 이 전화 인증 부분을 스킵 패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꿀팁. 그래서 저는 이미 회원가입을 했기 때문에 로그인을 빠르게 했고요. 짜잔! 코딩 알려준 누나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럼 이제 렛플 사이트에 가입도 했겠다. 뭘 해야 되느냐? 바로 여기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내가 어떻게 무엇을 시작하고 싶은지 옵션들을 딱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은 뭐 팀 프로젝트라든가 뭐 팀원 모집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또 여러분들이 만들어준 아이템을 출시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출시 등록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아이템이 저 이런 거 만들었습니다 라고 출시 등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렛플이 광고도 해준다.
그리고 또 내가 갖고 있는 이 노하우를 좀 남들에게 공유하고 싶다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커리어 상담가로도 등록하면서 활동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은 우리 핵심 기능이 모임 등록 및 팀원 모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그럼 여러분들이 크게 등록할 수 있는 모임 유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프로젝트, 스터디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말 그대로 내가 하고 싶은 아이디어, build up 하고 싶은 아이디어 프로젝트고요. 그래서 여기서 뭐 프로젝트 명이라던가 뭐 분야라던가 뭐 출시하고 싶은 플랫폼이라던가 또 그 이미지 이런 거 중요하잖아. 이미지도 넣어주시고, 또 이거를 뭐 온라인에서 할지 오프라인에서 할지 아니면 또 지역은 또 어디서 할지 여러분들 이런 것도 딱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프로젝트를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인원, 그래서 여기에서 뭐 나는 기획자가 필요하다, 뭐 디자이너가 필요하다, 뭐 frontend 개발자가 필요하다 이런 거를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 지정을 멤버 한 명 한 명 필요한 사람들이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한 이제 지원자들이 지원을 할 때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정보가 있잖아요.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왜 지원을 하셨는지, 뭐 자기소개 이런 거 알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렇게 간단한 선택을 통해서 지원자들이 요 항목들을 입력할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구글 폼 막 이런 거 써가지고 막 하나하나 질문 다 만들 필요 없이 그냥 여기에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들이 지원자가 입력할 지원 양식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중요한 프로젝트 설명이 있죠. 그래서 내가 만들고자 하는 아이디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이제 설명하고 어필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또 우리가 이런 거 글 쓰는 거 개발자들 어려워하잖아. 그죠? 그래서 렛플에서 이렇게 템플릿을 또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이 템플릿에 맞춰서 써주시면은 아, 좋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어떤 기술을 써서 우리가 개발을 할지 기술 스택 여러분들 여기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작성 완료를 하면은 렛플 팀에서 한번 리뷰를 하고 그리고 요거를 이제 올리게 됩니다. 같은 느낌으로 스터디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냥 뭐 프로젝트처럼 막 헤비한 그 정도 아닌데 나 그냥 스터디, 가볍게 스터디하고 싶다, 코딩 스터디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스터디를 하나 좀 간단하게 만들어 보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주제, 뭐 디자인 패턴 공부 제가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요. 그래서 분야는요, 뭐다 frontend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자바스크립트 이렇게 여러분들 태그도 걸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온라인만 가능 이렇게 하고, 뭐 모집 인원으로는 뭐 frontend 개발자로 뭐 iOS도 하실 수가 있고요. frontend 개발자 뭐 안드로이드도 할 수 있고요. 뭐 또 추가해서 frontend 개발, 뭐 웹 frontend 이렇게 해주실 수도 있고요. 그냥 UI 쪽 다루시는 분들이면은 아무나 뭐 인원수도 뭐 좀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나서 지원자는 뭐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고, 여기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또 하자면은 제가 또 미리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한번 간단하게 복사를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러요러한 이제 목표와 진행 방식을 가지고 하겠다. 요런 식으로 제가 입력을 해봤고요. 이렇게 해서 작성 완료 해주시면은요. 이제 제가 올린 이 디자인 패턴 공부라는 스터디가 짜잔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지원 눌러주시면은 제가 아까 입력했던 지원할 때에 꼭 받고 싶었던 정보들 있잖아요. 그게 여기 들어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원해 주시면 되고요. 또 뭐 내가 올린 거 말고 또 남이 올린 스터디에도 나 조인하고 싶은데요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모임 탭에 들어가시면요. 현재 진행되고 있는 뭐 신규 프로젝트라던가 스터디를 여러분들이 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위치 기반 지역 점유 게임이라던가 뭐 전체에 보시면요. 뭐 동호인, 스포츠 커뮤니티 앱을 만들고 싶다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가 여러 개 올라와 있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이 중에서 여러분들 뭐 관심 있는 프로젝트 이런 거 선택을 딱 하셔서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지금 현재 디자이너 한 명 완료가 됐고요. 웹서버 쪽 완료됐습니다. 지금 frontend 딱 4자리잖아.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원해 주시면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원하시는 내용 여러분들 여기 입력해 주시고 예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요 <laughs> 코알누예요. 뭐 이렇게 등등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쭉 이제 작성을 해주시고 예 누르시면은 지원이 완료가 됩니다. 자, 그리고 저도 모임을 사실 하나 만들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만든 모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 모임 이렇게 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제가 인스타그램 클론 코딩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지금 세 분이 지금 등록을 해주셨어요. 지금 지원을 이렇게 해주신 거고요. 제가 여기 상세 지원서 열기 요걸 누르시면요. 이분이 이제 입력하신 이메일 그리고 어떤 직군 지원하는지 그리고 지원 사유 요런 거 제가 읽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뭔가 좀 더 디테일한 정보를 업데이트를 하고 싶다. 그럼 여러분들이 뭐 할 일 같은 데 가셔서요. 여기에 여러분들 팀 목표라던가 이렇게 자세하게 업데이트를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임 달력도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뭐 팀 목표 또 넣어줄 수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뭐 repository나 Figma 파일이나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링크도 여기에 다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연동해서 넣어줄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내 팀원이 예를 들어서 GitHub에서 뭔가 업데이트가 됐다? 그럼 그 업데이트가 된 소식을요, 여러분들이 이 채팅방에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뭐 팀원들이랑 채팅을 하고 싶다 그래도요, 이 렛플에서 제공하는 요 채팅 기능을 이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사실 또 그룹 프로젝트 이런 거 할 때 좀 불편한 게 좀 나의 어떤 연락처를 좀 노출을 해야 되고 내 카카오톡 아이디 알려줘야 되고 그렇게 해서 뭐 오픈 채팅방 만들고 사실 요게 조금 불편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렛플에서 제공하는 채팅 서비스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렛플에서 제공하는 채팅을 이용해서 내 팀원들과 이렇게 연락을 할 수 있다라는 점 굉장히 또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팀 프로젝트 하시면서 필요한 할 일들 있잖아요. 그거를 또 입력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내가 할 일을 이렇게 해서 추가를 또 할 수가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공통 업무, 디자인 업무, 뭐 뭐 인스타 클론 코딩 디자인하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할 일을 직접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뭐 예를 들어서 확인했다 그러면은 요렇게 기획 중인 상태 요렇게 딱 뜨게 되죠. 그리고 디자이너의 업무다라는 게 뜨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트렐로처럼 이렇게 끝나면 이렇게 끝났다 이렇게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뭔가 팀 프로젝트한테 필요한 모든 게 지금 다 있는 느낌이죠. 그죠? 자, 우리 사실 개발자들이 이렇게 해서 서비스를 만들고 나면은요, 가장 고민하는 게 뭐예요? 내 서비스를 도대체 사람들한테 어떻게 알리지? 그죠? 나는 지금 열심히 만들었는데 이거를 누가 사용을 하냐는 거야. 어떻게 내 서비스를 알리냐 이거야. 그죠? 그런 고민을요, 또 뭐다? 렛플에서 또 도와줍니다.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시작하기 위해서 퀘스트 등록이라는 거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제품, 여러분들의 팀 프로젝트를 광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렛플에서요, 유상으로 배너나 리스트 배너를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요 퀘스트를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내가 프로젝트를 어떻게 진행을 했었는지, 또 배너는 어떤 색상으로 만들고 싶은지, 뭐 카테고리라든가 이런 걸 설정을 딱 해주시잖아요. 내가 만든 서비스 주소 이런 거 딱 넣어주시면요, 여러분들이 렛플의 배너에 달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노션 프레소, 출시 회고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배너 광고를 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청된 리퀘스트는요, 이렇게 그냥 배너에만 올라가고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이 서비스에 관심 있을 만한 관심사가 비슷한 그런 유저들에게 또 앱 푸시로 또 알람이 가거든요. 당신이 interesting, 흥미 있을 수도 있는 서비스가 지금 출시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앱 푸시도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약 4,000명 정도에게 앱 푸시가 또 갈 수 있으니까요. 이게 또 완전 타겟팅 제대로 된 마케팅이 되겠죠. 그리고 또 이 FC에서 끝나느냐? 아니죠, 아니죠. 하나 더 가죠. 이게 또 성공적인 프로젝트는요, 또 데일리팝이라는 뉴스 웹사이트에도 올려줘서요, 여러분들의 작품을 또 네이버 뉴스에도 또 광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요, 아, 사이드 프로젝트 쿠폰 잊지 마세요. 요 서비스 나온 거에 대해서 어떻게 렛플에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는지에 대한 그 과정이 여기 데일리팝이라는 뉴스 사이트에 나와 있는 걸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프로젝트도 여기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렛플에 제공한 서비스가 이게 끝이냐? 아닙니다. 한 번 더 가야 돼. 바로 뭐냐? 여러분들이 또 멋있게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이제 광고도 했어. 근데 아, 내 프로젝트 이거 돈 좀만 더 있어서 키우면은 참 괜찮겠는데 하는 프로젝트가 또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렛플이 투자자를 찾는 것까지 도와줍니다. 그래서 여기 당신의 프로젝트 투자 받으세요. 이거 클릭하시면요, 여러분들이 투자를 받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프로젝트에 대한 기본 정보를 이렇게 입력을 해두시잖아요. 이게 한두 개의 투자사에서 검사하는 게 아니라요. 여러 개의 투자사가 동시에 여러분들의 프로젝트를 보고 또 투자 결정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원활한 매칭이 이루어질 수 있게 렛플에서 도와줍니다. 그리고 또 내가 신청한 투자가 지금 진행이 잘 되고 있는 건가, 심사가 되고 있는 건가, 그런 상태에 대해서도요. 이렇게 진행 추정 탭에서 여러분들이 진행 사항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마지막으로 생각하는 렛플의 진짜 유용한 기능은 뭐냐면요. 바로 이력서 기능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렛플로 팀 프로젝트를 많이 하다 보면은요, 내가 이제 지금 팀 프로젝트 하는 이유 뭐야? 나 이력서 잘 쓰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력서를 아마 따로 쓰셔야 되는데 또 이러면 너무 귀찮잖아. 그죠? 내가 팀 프로젝트 했던 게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고, 내가 무슨 업무를 했더라? 기억이 좀 잘 안 날 수도 있고, 이걸 어떻게 써야 되지? 막상 또 막막하잖아요. 그죠? 그거를요, 또 이 렛플에서 싹 정리해가지고 그거를 이력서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프로파일에 가보시면은요, 이력서가 있고요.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내가 그동안 했던 프로젝트가 뭐가 있는지, 거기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거기서 담당한 업무가 뭔지 여러분들이 다 내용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뭐다 또 PDF로도 뽑을 수가 있고요. 요렇게 또 QR코드도 박아주니까요. 요거 그냥 그대로 뭐다 이력서 제출하면은 되겠지. 그래서 이력서까지 정리를 싹 해준다. 그리고 물론 이력서는 또 여러분들이 원하면 비공개 처리하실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이 정도라면 개발자에 의한 개발자를 위한 서비스 같지 않으신가요? 취업 준비하고 계시던 분들, 내 서비스 한번 만들어보고 싶었다 하셨던 분들, 모든 분들 여기 모여서 효과적으로 멋진 프로젝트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용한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여러분들 안녕!